네, 안녕하세요. 어, 산삼선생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체크해볼 종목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자, 사실 최근에 상승세가 상당히 좋았었던 기업입니다. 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지난 사월달 이만 원대, 이만 원대 있었던 기업이 무려, 어, 두 달 만에 칠만 원까지 삼백 퍼센트가 넘게 급등세를 보이면서, 어, 투자자들의 관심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은 최근 그 이후 두 달 넘게 박스권에 갇혀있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면서 상당히 실망한 모습을 안겨주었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최근에 다시 한번 관심을 받기 시작을 했다라는 점을 우리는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두산에너빌리티 보유하고 계신 투자자분들이라든지 혹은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관심을 갖고 싶으신 분들은, 어, 해당 영상 오늘 끝까지 계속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왜 이렇게 급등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어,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간단하게 체크를 해봤더니 현재 시점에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 상승 포지션을 형성해 줄 만한 모멘텀들은 현재 한 세 가지 정도 되지 않나 이렇게, 어, 저는 조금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뭐냐? 역시나 마찬가지로 현재 시점에서 바로 한미 원자력 협력 강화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원전 주기기 제작 역량이 미래 성장의 핵심으로 평가가 되었다라는 부분들이 부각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떠한 부분들이 있냐? 바로 이 부분들 좀 주목해 봐야 되는데 에스엠알이라는 부분이에요. 자, 에스엠알이 뭐냐? 단순하게 소형 모듈 원자로를, 어, 이야기하는 것으로서 현재 이 에스엠알 시장에서 바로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글로벌 선도적 위치를 확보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부각이 되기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러한 상황에서 아마존이라든지 엑스에너지와 협력을 하면서 엑스이백 에스엠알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불거지면서 상당히 큰 폭의 상승세가 형성이 되었다라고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인지 세 번째, 이제 이야기를 드릴 부분들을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그래서인지 바로 최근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원자력 분야 협력이 본격화되면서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바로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매수 의견과 목표 주가 조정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얼마까지? 무려 팔만 원까지 바라본다라는 이러한 증권사 리포트가, 어, 포착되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현재 해당 기업 아직 육만 원대 초반에 있기 때문에 과연 팔만 원까지 갈 것이냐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부터 궁금해해야 될 상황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사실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듯이 풍력에너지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되었었던 포지션, 그리고 이제 원자력 발전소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됐던 포지션들의 기업들을 본다면은 사실 최근의 분위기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뭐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으로 한택이라든지 우리기술, 이런 기업들도 어느 정도는 조금 비슷하게 흘러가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었지만은 사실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만큼의 상승 여력을 만들어주지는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중요한 건 뭐냐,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듯이 이 박스권을 얼마나 지속적으로 유지가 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객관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두 달이 넘게 박스권에 갇혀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냐면은 연속성이라고 해가지고 과거에 거래량이 형성이 되었었던 시점에서 급등세가 연출이 되었기 때문에 과연 이러한 모습들이, 이러한 포지션들이 현재 시점에서 여기에 유지가 되느냐라는 부분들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승세를 형성해 주었던 시점의 거래량과 조정권을 보였던 시점의 거래량의 흐름을 비교해 본다면은 당연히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는 비슷한 흐름들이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만약 이러한 포지션들이 지속적으로 연출이 된다라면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소위 말해서 단기 투자자분들이라면은 두산 에너빌리티는 조금은 지향점이 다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 내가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점이 두 달이 넘는다. 즉 나는 올해가 아니라 내년까지 지켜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더 지켜보셔도 되겠지만은 나는 그게 아닐 것 같다. 나는 올해 안에 답을 보고 싶은데 그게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는 조금은 아쉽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시점에서 단기적으로 이슈로 인해서 급등을 할 수도 있고 급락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현재 시점에서는 충분히 긍정적인 포지션의 모습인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서 현재 시점에서 해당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라면은 바로 이곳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로 문자 남겨주셔서 해당 기업의 향후 타점과 대응 전략을 저희가 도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나는 이러한 부분들이 싫다 생각하시는 분들, 나는 지금 당장 움직이고 싶은 분들, 나는 움직이는 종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남겨주십시오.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 역시나 마찬가지로 전화번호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쓸어담을 베스트 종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무엇을 보내주시면 된다? 폭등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즉 나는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싶다 하시면은 에너빌리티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그 종목 말고 더 빨리 더 많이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 이쪽으로 문자 폭등 보내주시면 저희가 당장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